어, 진짜? 한자로 되어 있어. 짱이다. 와, 진짜 맛있겠다. 음, 그렇게 안 나와줘도 돼. 와, 진짜 맛있다. 이게 찐이잖아.
응.
아, 아.
일 층 갈게요.
아. 진짜 신스틸러다.
오른쪽이요. 사진 찍지 마시고 코스 요리 검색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사진들 많이 찍어주시는데 찍으신 사진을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저희가 준비한 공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시는 발걸음 행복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수상한 흥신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너무 매력있지 않았어?
어, 어, 어. 약간 이 무늬를 채택한 이유가 있는 것이지.
아, 아, 약간 러쉬 그, 그런 냄새 난다.
병의 표현을 잘 해놨네.
<laughs> 다른 이유가 있어. <laughs> 아, 나 머리가 아파. 이제 나가, 나가, 난 나가 있을래. 아.
해주세요.
아니, 나 분명 고데기 열심히 하고 났는데.
비 오는 날에 의미 없어.
이게 맞아?
어쩔 수 없어. 반대.
코다차야.
예쁜 척. 아, 이, 나 분리가 안 돼.
걸릴 수 없어. 한 번만 더요.
마이클?
미쳤어.
야, 우, 웃으니까 더 웃겨.
와. 귀여워. 야, 근데 너 왜 이렇게 잘 어울려? 선생님, 이 정도면 스타예요. 스타! 그냥 스타도 아니고 스타!
슈퍼스타.
슈퍼스타.
이게 찐이야.
잠깐만.
<laughs> 이게 찐이라고.
이거는 못 참지.
야, 그, 그 알지? 그 애니메이션에서 책 읽는 할머니.
어.
뜨개, 뜨개질하고 있어.
할머니. 뜨개질하는 할머니.
두 개는 써줘야죠.
아, 두 개?
하나로 안 돼. 야, 요즘 시대에 하나는 너무 부족하다.
요즘엔 안경도 레이어드.
그래야 돼.
아, 충분합니다.
가자. 준비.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말카공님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선물 뭔지 다 알지만
알지만
그래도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그래도 쇼핑백이 많이 눅눅해졌지만 어쩔 수 없죠.
어쩔 수 없지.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운동 열심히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에 주에 이 주고 가겠습니다. 고마워 친구들.
포장은 내가 못했다. 어, 어. 이게
포장은 괜찮아요.
이게 왜 거기가 있었지?
케이크는 이제 말캉이 가져가서 먹어.
어, 여기 취식 불가.
아, 그래?
외부 음식 반입 안 된대.
아, 오케이 오케이.
원래는 반입 안 되는데 우리가 안 먹을게요. 불쌍한 척했어.
아니 처음에 들어올 때 외부 음식 반입 금지라 적어져 있다고 거기 앞에. 그래서 우리가 양심에 찔려서 저 이거 축하만 하고 안 먹을게요.
안 먹을게요.
이실직고 했어.
엄청 웃으셨겠다.
아, 네, 이러시더라고. 아, 사진 너무 잘 나왔다.
진짜 잘 나왔다.
역시 역시 밝음 밝음.
또 다시
바로 풀어요.
나는 먹겠다.
아니 얘가 웃긴 게 아까 연극 보는데 내 옆에 시군이 내 옆에 은영이 이렇게 세, 이렇게 쭈르륵 앉았거든? 근데 얘가 뭐 박수치가 뭔가 막 정지되는 순간
계속 이러고 쳤다고.
박수치지 마.
이러고 쳤어. 짠. 음.
이게 아니라는 건 직장인 상대로 하는 찐 맞짱이다.
모르겠다. 축구하라고.
이하 비용.
음.
아, 언니가 오잖아. 싱싱한 과일과 요거트 소스를 주요. 해. 근데 이거밖에 없다 뭐. 이걸 사 먹겠네.
메뉴를 나는
야발.
그냥 이거 두 개나 시킬까?
아, 일단은 하나를 먹어보자.
처음부터. <laughs> 별로 그래.
왜냐면 몰라?
저희 샤베트 하나 주세요. 짠! 그만 찍어!
짠.
안 봤나?
아니, 방금 키키키 나왔는데?
자는 거 아니야?
아니, 이게 이 핸드폰에서 안 봐. 에, 아이폰. 이게 아이폰끼리는 FaceTime 되잖아.
응. 내 걸로 해. 하나는 뭐야?
안 봐봐.
받지 않아요. 뭐지?
자나?
삼 분 전에 키키키키라고 달았는데?
이 정도면 일부러 안 받는 거 아님?
응.
드시는 말씀.
뭐 웨이브를 엄청 하네.
춤이 어렵진 않은데 둘이 같이 춰야 돼가지고.
쌍둥이 컨셉이야.
그렇게 가슴이 어떻게 돌지? 가슴이 돌잖아, 언니는. 나는.
이거야.
허리를 그대로 두고 가슴만 들면 돼.
아, 돌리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웨이브.
아, 맞아. 소령선 이거야. 움직여? <laughs> 손이 움직여. 작동해.
내가 이렇게 같이
손이 작동해.
자, 뚝딱뚝딱.
따라가는 거야.
응, 손이 작동해.
다시 해봐, 그거.
그거 있어. 운동이 있어. 약간 모래주머니 같은 거 이렇게 들고 이렇게 돌리는 게 있어. 뭔지 알아? 오작동. 기름칠이 필요합니까? <laughs> 소은이 기름칠이 필요합니까? <laughs>
나는 돌렸어.
아, 너무 귀여워. 아니, 소은이가 안 뻣뻣할 것 같은데 뻣뻣해요?
나 되게 뻣뻣해.
그거 그거였어. 차. 차. 이걸 빨리 연결하면 돼. 할 수 있어. 어, 되고 있어. 됐어. 앞으로, 옆으로, 뒤로. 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성공했어. 소은이 저 정도면 성공이야.
아, 표정 대실패.
근데 몸은 성공.
표정이, 표정이 장난 아니었다고.
한잔해, 소은이.
얼마나 귀여웠는데.
어, 진짜?
야, 심술 있었어? 시켰어? 없죠.
아야.
머리 봐.
에이요. 에이요.
뭐 해다고 두시?
배 타고 조심.
택시를 이렇게 승차 거부를 당하다니. 신고해, 신고. 신고하라고. 개빡쳤으니까.
너무 짜증나. 이제 집에 가봅시다.